여기서 왜 일어나겠다 이거. 이건 풀어도 돼. 내가 문 닫았어. 왜냐면 이것도 자를 수 있어. 이것도 끌어야지. 그냥 빨간색이랑. 내가 할게 엄마. 빨간색 끌러. 이렇게 왜냐면 얘도 피곤하니까 에너지가 별로 없잖아 엄마. 에너지 있을 때 하는 것보다 지금 하는 게 나아. 이건 여기도 올려놨다 여기. 그러니까 먹이 가져올까 뭐?
응.
뭐 가져와 엄마?
아무거나.
너 칭찬해야지 뭐. 이거.
바람이 막 날리네.
먹이. 얘 잡고 있어? 반듯해야 되는데 반듯하지가 않잖아. 이렇게. 럭키 괜찮아. 처음이라서 그래. 뭐 러프하게 하지 마. 더 무서워져. 되나 엄마? 잡고.
잡고 있어.
그거 목줄 같은 걸 해놓을까 그냥?
응.
목줄이 있어야 돼. 목줄이.
이걸로 이렇게.
근데 목줄이 있어야 되겠는데 목줄은 어딨어? 차라리 목줄 이걸로는 안 될 것 같은데 목줄을.
목줄을 몰라 어디 갔는지.
목 조일 것 같은데 목줄이 어딨나 근데? 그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목줄이 없어.
괜찮아, 그냥. 아이고.
처음이라서 그래, 이상하게 봐. 처음이라서 그래, 엄마. 얘 무서워서.
럭키, 어이 잘해. 먹이 하나 줄래?
럭키, 럭키. 근데 이걸로 보게 돼. 그걸 자꾸 보니까 그래. 럭키.
이리 이리 럭키로. 응.
강제로 하면 안 돼. 얘가 그 기계를 보면 무서워한다.
이리
가려야 된다, 엄마.
이리. 아이 잘해. 이렇게 잘했어? 응.
응?
어이 잘해. 아이 잘해.
응. 가려야 돼.
앉아.
잡고 해. 왜냐면 얘가 그 기계를 보는 거 무서워한다.
앉아. 앉아.
응, no, 럭키.
나도 그냥 그게
아니야, 보니까, 아니야, 안 봐야 돼. 보면 더 무서워해. 안 보니까 지금 괜찮잖아. 응, 럭키 괜찮아.
물겠는데.
빨리, 안 되나?
그냥 나.
무서워하잖아.
럭키.
럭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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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키. 무섭게 하면 이미지가 안 좋아져. 럭키? 보면 안 돼.
에휴, 다 날리는데.
날려도 어쩔 수 없어. 잔디도 막 자르면 날리잖아. 럭키? 안 보게 해야 돼. 보니까 무서워해.
그냥 놔봐. 그게 그 빨간 거 가져가라. 그거 그 파란 거는 얘는 먹어도 그 탈이 안 나는데 그거는 많이 먹으면 설사해.
파란 거 하자라고?
응.
어때? 잘 깎여?
깎이긴 깎여.
잘. 내일 가면 조금 더 사야겠네. 기계를 무서워하는구나. 이렇게? 럭키. 응. 응?
잘 먹지도 않았어.
그래야지 빨리 끝나는 게 낫지.
그거 하나씩 줘, 그리고.
안 먹어 지금 정신없어.
저쪽.
옆에 안 보게 하려고. 기계를 보면 다 무서워하더라고. 그렇게 하지마. 너무 러프해. 잡고 해 엄마.
아이, 럭키 착해. 이따 데리고 나가줄게.
뛰어 놀아서 기분 풀어야겠다. 아까 처음이라서 놀란 것 같아. 아빠
바람이 다 날리잖아.
기계를 보면 무서워해.
럭키를.
거의 다 잘랐네. 그냥 밑에 같은 데는
이렇게. 이리 와, 럭키.
아빠가 웬디가 없었나 보다. 갔다 왔.
아니야, 더워서 안 돼.
아니야 아까. 럭키?
이리 얘도 줘. 강아지 주라고.
럭키! Come.
에이, 럭키 잘해. 럭키 잘해. 아이, 럭키 잘해. 에이, 럭키. 빗이 어디 있더라? 많이 잘라졌나?
그래도 빨리 됐어? 좀 됐어.
됐잖아, 이게.
그래도
아, 여기서 하니까 바람이 너무 많이 날려.
아니 엄마 날려도 상관없어. 옆에 바로 집 있는 거 아니야. 상관없어 엄마.
근데 여기 때문에 이거. 기계 때문에. 이렇게.
그 기계를 보면 안 돼. 보고 먹이를 줘. 럭키?
아니야, 봤어. 아이, 럭키 잘해. 아이, 럭키 잘해. 아이, 럭키 잘해.
얼굴은 그냥 가위로 잘라 엄마.
응.
미용도 이제 엄마. 강아지용을 사야겠다. 그게 확 되는데. 이거는 약간 사람용이라서 잘 안 되는 것 같아. 응? 조심해 선 하는.
응? 괜찮지?
아까보다는 덜 그래.
아이, 럭키 잘해.
왜 치우는 게 낫겠네 여기는 선.
지금 왔어?
응. 안 자르고 왔네. 아까 방금 갔는데. 거기가 살이 뭉쳐서 그래. 거기는 근데 아프니까 그러는 거야, 엄마.
안 아파.
아니, 살이 이렇게 뭉치면 아파, 엄마. 평평해야 돼. 평평할 때 이렇게.
소리가 들으 싫은 거야.
이상한 <laughs> 소리가 나서. 에휴. 평평해야지 잘 간. 강아지용을 사긴 사야겠다. 그게 확 된다고. 확 밀려버린다고.
그래.
다른 거 줘? 하나 줘, 먹이. 먹을 생각이 없네, 지금.
안 먹을 거야. 긴장해서 안 먹어.
긴장할 때 안 먹더라고. 어, 예.
You, you done?
아니, 자고 있나 봐. 안 했어, 엄마. 방금 갔다 왔어. 자고 있나 봐.
Rubio, you want to try the new mower?
어?
You want to try it?
Later.
아니, 새로 산 거. 아니, not today라고 해야지. She's busy. 무서운가 봐, 럭키가.
락키라. 하나 줘봐.
응?
럭키. 이리 와. 어, 럭키 잘해. 이리 와. 에이.
처음이라서 그래, 엄마. 익숙해지면 나중에 괜찮아.
에이, 럭키로. 응? 에이, 너 시원하게 그래.
그래도 좀 많이 짧아졌어.
에이, 잘해. 아우, 이뻐, 이뻐. 어이, 잘했어. 어이, 잘했어. 어이, 잘했어. 에이, 잘했어. 응?
응?
저 소리도 나고 이 소리도 나고. 아이, 잘했어.
처음이라서 그럴걸?
에이, 잘해.
얼굴만 이렇게 확 밀어. 여기 털만. 응. 해. 괜찮아, 엄마.
아니, 그냥 놔둬. 그냥 놔두라니까 보이게.
움직이다. 아니, 뭐 다치면 어떡해, 엄마.
아니, 그냥 놔둬.
아니, 안 보면 더 그래.
그냥 놔두라니까.
보면 더 무서워하더라고. 이러다 나중에 보면은 더 의심.
그냥 놔둬보라니까.
아니, 보니까 너무, 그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보면 더 그러더라고. 이거 자꾸 쳐다보고 그래.
아이, 이렇게 잘해. 그냥 놔둬봐.
아니야, 무서워요, 엄마. 좀 나중에 다른 말 할 때. 보면 더 피해, 무서워가지고.
에이, 잘해.
기계가.
이렇게. 그냥 놔둬보라니까. 아이, 잘해. 어, 이렇게 잘해. 어, 이렇게 잘해. 많이 잘하겠네. 어이, 잘해. 아이, 잘해, 럭키. 어이, 잘해. 아이, 잘해. 무서워? 내가?
처음 하는 거니까 무섭지, 엄마. 그냥 보니까 이러잖아, 더. 방향을 바꿔야 될 것 같아. 선 그쪽에.
아이, 잘해. 아이, 잘해.
아이, 잘해. 이거 집 뜯어먹었잖아, 이거.
처음 하는 거라서 그런 것 같아, 엄마. 익숙하지 않은 처음은 다 몰라. 무섭지. 럭키. 우리 집은 안 잘라도 상관없어. 엄마 그때 잘랐을 때 하루 종일 잘랐어. 그때 잘랐을 때.
너무 바짝 깎았나?
아니, 바짝 깎는 게 저 금방 자라니까 여름이잖아. 여기는 바짝 안 잘랐어, 엄마.
안 잘랐어.
짧게 자르는 게 좋아, 엄마. 그래도.
더 짧게 잘라?
아니, 이 정도면 됐어, 엄마. 이거 너무 갑자기 이거
이게 다리가 너무 확 잘라진 것 같아서.
다리가 많이 흙 같은 거 묻으니까 짧은 게 나아, 엄마. 그런 데는 너무 얇게 하면 조심하래, 말이야. 그런 데는. 튀어나오거나 뒤에 항문이나 이런 데는 예민하니까 그냥.
아이, 럭키 잘해. 아이, 잘해.
응? 여기가 집안보다 더 잘 보이잖아. 안에 있으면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였잖아.
럭키랑 놀아줘야겠다, 엄마. <laughs> 럭키가 고생해서. 응? 밑에 같은 거 이걸로 확 하지 마, 뭐. 여기를 조금만 하지, 그냥 여기를 조금 밀지. 너무 짧게 자르지 마.
잘라지지가 않아.
<laughs> 테이프를 나중에 뜯어야겠다.
너무 이걸로 싹 하면 너무 짧을까?
여름이니까 상관없어. 마음대로.
너무 짧게 잘라진 것 같은데?
그래? 그러면은 시원할 것 같긴 해, 짧으니까. 너무 짧은 것 같은데 어떡하나.
너무 짧게 밀어버린 거 아니야?
아니, 괜찮아. 여름이니까 짧아도 상관없어. 더우니까. 상관없지. 털이 길면 덥잖아, 더. 얘도 더워서 확확거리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 겨울에는 몰라도. 이걸 <laughs> 미니까 더 짧게 되긴 했다. 아이고. 얼굴도 그냥 해, 엄마. 막 털 달라붙으니까 그냥 잘라. 확 그냥 밀어, 약간.
어떻게 밀어?
선 조심해, 엄마. 선 밟고 있어.
나한테는 달라붙었는데 엄마한테 오히려 털이 안 붙었다. <laughs> 여기 하니까.
꼬리는 어떻게 할까?
꼬리는 잘라야지, 엄마. 면도기로 밀면 안 되지. 잘라야지. 꼬리는 괜찮은 것 같아, 엄마. 많이 털이 없으니까.
이것 좀 어떻게 좀 하래 난리다니까.
이거?
이것 좀 비닐봉투 하나 가지고.